안녕하십니까. 초결가 86번째 시간으로 종래부사수. 이전부터 장군부자와 들여올 숫자는 같은 형태로 썼다, 이런 뜻입니다. 종, 네, 부, 수. 예서에 가면 이런 형태로 쓰여진 글자가 있습니다. 이 종자는 이 형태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왼쪽 편에 있는 두인변은 곧장 가지고 오고요. 두 점을 찍어서 끌어왔습니다. 여기를요. 그리고 이 부분은 이렇게 된 겁니다. 연결하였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따를 종, 붙어 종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올레자 이전에 많이 나왔지요. 네. 이 장군부라고 하는 글자는 모양을 봤을 때 위에 있는 이 부분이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가지고 옵니다. 내려와서 붙이면 장군부가 끝났어요. 그런데 이 장군부가 전국시대의 신양초간이라고 하는 데 보면은 어떤 형태의 글자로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양에서 와서 위에 있는 이 부분이 이렇게 오고요. 이 부분을 두 점 처리해서 그리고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이렇게 내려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밑에 있는 이 부분은 이 부분이 이렇게 처리가 되어서요. 이렇게요. 내려오고 이 모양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글자도 장군부자 초서입니다. 이게 장군부자 초서입니다. 떼서 써도 괜찮고요. 부자입니다. 그 다음에 사자는 사람인, 그리고 밑에 있는 사사사가 이렇게 되고요. 사람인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게 바로 같은 사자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인의 획이 요리로 관통시켜서 내려와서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이렇게 쓰신 분도 많습니다. 같은 사자가. 이 글자도 같은 사입니다. 이렇게 쓰면 같은 사자입니다.
그 다음에 숫자는 첫 획, 두 번째 획, 세 번째 획, 네 번째 획 이렇게 쓰고요. 이 두 점을 생략을 하고 쓰면 이게 바로 드리울 수입니다. 이 구절에 맞추려면 이 모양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획과 두 번째 획이 이렇게 붙어요. 여기에 여기 있는 게 여기에 살아서 두 점이 됩니다. 그리고 연결이 돼요. 그리고 나서 이 획을 연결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드리울 수예요. 결국 이것과 모양이 같아졌지요. 이 형태가 이 오는 획이 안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옛날부터 장건부자는 드리울 숫자와 글자 모양이 거의 같게 그렇게 썼다, 이런 뜻입니다. 종래부사수 종, 레, 부, 사, 수. 종, 레, 부, 수. 종, 레, 부, 수. 네, 이렇게 해서 종래부사수를 설명드렸는데요. 초서의 자형은 반드시 한 가지 형태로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양한 모양으로 변하니까 여러 가지로 익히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